짜란! 갑자기 나온 키트인데요. 일단 두 가지 키트가 있습니다. 파스텔 팝 키트랑요. 그래서 아방! <laughs> 아방 베이직! 장식은 재미있고 자유로워야만 합니다. 몽환적인 파스텔 색상과 불규칙하면서도 단순한 형태의 어쩌고 저쩌고 귀여운 뭐 그렇게 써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얘기했던 것처럼 그 high school life랑 조금 겹쳐요. 레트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여름날에 대한 향수를 자극하지만 현대적이며 절제되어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렇대요. 자, 그래서 아방아방한 파스텔 팝 키트 요거랑 다른 요거 제가 기대했던 거 일상 소품 키트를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새삼스럽게 요거 유출됐던 <laughs> 거랑 화면이 너무 똑같아가지고 웃기네요. 자, 하여튼 집을 더 집처럼 느껴지게 하는 감성이 담긴 소품이 가득합니다. 소품샵이라 이거죠. 시각적 스토리텔링의 일부입니다. 요거 정말 기대돼요. 자, 그럼 한번 봅시다. 일단 그 파스텔 팝 키트는 딸기, 그리고 일상 소품 키트는 커피랑 머그인데요. 파스텔 팝 키트 요거를 먼저 볼게요. 아우, 핑크 그 자체고요. 요거 이런 토끼 모양. 아, 이게 태블릿이구나. 어, 근데 좀 섬세한 게 여기 그 펜이랑 키보드 패드도 있어요. 그것도 다 핑크색. 침대는 수납 공간이 있어요. 세 개. 여기서 도르르 꺼내갖고 속옷 꺼내 입고 뭐 그런 건가 봐. 그리고 카페트도 너무 귀엽다. 꽃이랑 딸기 이런 거 있잖아요. 길거리에서 보면 굉장히 사고 싶단 말이야. 근데 사실 조금 돈 아깝거든요. 그럴 때 이제 심즈에서 사라 하고 돌을 하나 갖다 줬어요. 완성. 램프입니다. 길을 찾는 램프. 진짜 파스텔 컬러를 많이 사용해가지고 짠! 너무 예쁘다. 이런 에어비앤비 있을 것 같아. 아, 이 첫 번째 거가 보라색이었네. 핑크가 아니라. 보라색, 하늘색, 그리고 마지막 게 분홍색이에요. 얘는 분홍색이랑 노란색이 합쳐진. 그리고 저는 이 에이스도 마음에 들어요. 아니, 요거까지 색깔을 맞췄네? <laughs> 은근한 접시 조명 이거를 색깔을 맞췄어요. <laughs> 보라색으로 한 것 봐. 여기는 하늘색이고 여긴 노란색이야. 맞췄어 이거를. 변태 같아. 자, 일상생활은 이쪽에다 해봅시다. 여기가 방이 좀 더 작네요. 좀 더 현실적이기 때문일까? 자, 오, 확실히 달라요 분위기가. 어, 더 자세히 보니까 더 재밌다. 선글라스, 안경, 다이어리. 어, 동전 맞았네 이거? 시몰레온 동전 있고요. 열쇠 여기 달린 거 봐. 요것도 태블릿. 아, 요거는 사용은 안 되나 보다. 노트랑 연필 이런 거 원래 우리 디버그에서 하나하나 꺼내가지고 꾸몄잖아요. 근데 요렇게 세트로 나와서 얼마나 좋은지.
으, 요거 커피 쿠폰. 이거랑 저는 이 열쇠 핸드폰 요게 정말 마음에 들어. 확실히 분위기가 정말 다릅니다, 두 개가. 아까는 정말 핑키핑키 했다면 이번에는 엄숙한. <laughs> 자, 딸기 키트에만 벽지가 두 가지 추가되었습니다. 깊은 물은 조용히 흐른다 라는, 오, 근데 색상이 되게 많다. 두 개로 나뉜 것도 있고 그냥 한 색깔로 돼 있는 것도 있고요. 자, 이렇게 여덟 가지 색상이 있고 이 여덟 가지 색상의 파스텔 팝 키트에 총 열여섯 가지 스와치가 들어가 있고 단색 여덟 가지, 그리고 절반 나눠진 색깔 두 개 들어있는 것 여덟 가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카페트인데, 와! 와! 어, 되게 형광 지렁이 같아요. 이런 것들 있고요. 이것도 이제 색깔 이렇게 있는 거랑 단색이랑 두 가지가 있습니다. 굉장히 톱밥 날릴 것 같은 재질 같지 않아요? 뭔가 카페트 같은데 햄스터 집 같아. 지렁이 들어가 있는 거는 딱 세 개가 있고 나머지는 다 단색입니다. 이렇게 색상은 돼 있고요. 바닥재 색깔은 총 열두 개. 그 다음에 벽지가 참 하나 더 있어요. 아까 본 우리 딸기 들어가 있는 거. 어, 요것도 절반 나뉘어진 게 있고 아닌 게 있나 보다. 전체 다 있는 것도 있고. 아, 그럼 아까 전에 이 단색이랑 세트네. 다 연결이 되네요. 그럼 파스텔 딸기 꽃이 들어간 예쁜 벽지가 있습니다. 요거는 삼, 사, 열두 가지 스와치고요. 휴식 쪽을 볼게요. 먼저 소파. 예뻐. 색상이 굉장히 파스텔이에요. 어, 그리고 얘는 약간 얼룩말, 얼룩 젖소? 귀여운 거는 그냥 다 갖다 놓은 것 같은데 귀여운 거랑 귀여운 거는 이제 다 갖다 넣었고, 그리고 이런 색상도 벽지나 바닥재랑 다 맞춰가지고 좀 일관성 있게 인테리어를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스와치도 상당히 많은 편인 것 같아요. 열두 개. 자, 소파 스와치 열두 개인데 단색 소파가 네 개, 그리고 나머지가 얼룩 젖소 스와치입니다. 다음 두 번째는 하트 의자. 이거는 사무용 의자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도 얼룩말이 들어가 있는데 얼룩소. 오, 하트 모양도 있네? 하트 아니죠 이거. 아, 꽃이구나, 꽃. 꽃 모양 들어가 있네요. 꽃 모양 세 개, 얼룩소 세 개, 단색 네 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소파. 코지코너 크리에이션사의 부드럽고 만족스러운 소파. 이거 정말 예쁘더라고요. 어, 이것도 역시나 얼룩무늬. 귀여운 거 그냥 다 때려 박았다니까? <laughs> 얼룩무늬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요 색깔까지, 민트 색깔까지. 그래서 얘는 스와치 열두 개. 얘도 열두 가지 있는데, 아, 아까 전에 요거 바닥재에서 봤던 그 무늬랑 똑같네요. 여기. 요거랑 똑같습니다. 똑같은 무늬가 들어가 있고, 오, 더 복잡한 색깔도 있네? 연두색, 하늘색, 어, 지금 무슨 가구 전시회 같아요. 어, 꽃무늬 귀엽다. 어, 이 하늘색 너무 예쁜데요? 노란색도 꽃무늬. 얼룩 젖소 안 나오려나? 젖소 나올 것 같은데 이제? 어, 안 나왔어. 지금일까요? 어, 아니에요. 단색이에요. 어, 젖소 없나봐. <laughs> 어, 모두 예상을 깨고 젖소가 없었습니다. 단색 민무늬, 꽃무늬, 그리고 요거 파티 모양 이렇게 세 가지 해가지고 열두 개 들어갔어요. 자, 상상 곱하기 복도용 테이블. 오, 이거 너무 예쁘더라고. 그래, 얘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 이렇게 연결도 되네. 너무 좋다. <laughs> 어, 밑에 들어가서 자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찜질방 같은 데서. 열 개 있다, 열 개. 음, 약간 목욕탕 같기도 하고. 이거 진짜 레트로 감성이야. 아니, 이 회색 너무 예쁘다. 까만색도 예쁘고. 어, 이 줄눈이 지금 <laughs> 너무 깔끔해가지고 어, 약간 만족스러워요. 이 줄이 맞는 게. 얘는 스와치가 열 개. 그 다음에 협탁인데요. 보우바, 키키가 아닌 협탁. 보우바 또는 키키라는 두 가지 선택지가 주어진다면 대부분의 심은 이것을 보우바라고 부를 거래요. 키키가 뭐야? 나는 마녀 키키밖에 모르겠네. 약간 꽃무늬 같기도 하고 그런데요. 얘도 뭐 역시나 파스텔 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테이블은 너무 파스텔만 들어가 있지 않고 검은색, 흰색 이런 무난한 색깔을 많이 줬고 무늬도 없어요. 일부러 좀 무난하게 하라고 했나봐. 그래서 얘는 스와치 여덟 개. 그 다음에 얘도 협탁인데요. 요거는 불빛 들어가 있다. 그죠? 불 나온다. 헉, 좋다. 요것도 왠지 이어질 것 같단 말이지. 어, 이런 거 너무 변태 같고 좋다. <laughs> 아, 뭐야. 여기는 왜 안 돼? 아, 안 붙네. 안 붙지만 억지로 이렇게 붙이면 되긴 돼요. 한 칸에 꽉 차지가 않아서 살짝 Alt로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저 아까 전에 봤었던 긴 복도 테이블이랑 색깔 스와치가 똑같잖아요. 그래서 인테리어 할 때 아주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것도 스와치는 열 개. 아, 요거 너무 예쁜데. 요거 약간 의자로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심미적 tiered 데스크. 딱 봐도 너무 딸기같이 생긴 메론, 수박, 고래, 소다맛 아이스크림. 이거 스와치가 왜 이렇게 많지? 나 스와치 되게 많은데 열두 개인데 이제 두 가지 색상 조합으로 돼 있는 것도 있고 아니면 그냥 단색으로 있는 것도 있고 되게 깔끔해요. 책상 이 페인트 칠을 엄청 잘하는 느낌? 자, 이 러브하트 벽거울은요, 열쇠랑 지갑이 같이 있어요. 이거 귀엽죠? 이거 현관에 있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총 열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니까 이 색상 스와치가 열 개 아니면 열두 개네요. 뭔가 그런 정해진 규칙이 있나봐. <laughs> 그 다음 요건 장식품 선반인데 이거 되게 귀엽죠?
열두 개. 스와치 열두 개. 되게 귀엽고 찰흙으로 만들어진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오늘 좀 예쁘게 정리해보려고 이렇게 하나하나 꺼내놓은 건데 되게 지저분해졌다. <laughs> 활동 및 기술에서 여기 하나 있습니다. 아, 여기 메시지 보드래요. 메시지를 만년필로 기록하는 오래된 관행. 이게 거울인 줄 알았는데 거울이 아니네? 코르크 보드 같은 약간 메모 보드라는데 헉, 너무 귀엽죠? 이거 하이틴 약간 진짜 그 하이스쿨 라이프랑 너무 잘 어울린다. 여러분이 통찰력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자, 요거는 색상이 열 개 있습니다. 너무너무 깜찍하고 귀여운 메시지 보드. 활동과 기술은 이게 끝. 그 다음 장식 쪽에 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팝키트 것만 먼저 수르륵 볼게요. 액자죠, 액자. <laughs> 젖소랑 하트 그리고 꽃. 이거 이제 세 가지 붙어 있어서 벽 꾸미기에 딱 좋겠어요. 마지막은 언제나처럼 검은색. 얘는 총 열두 가지 스와치가 들어있고요. 거울은 스와치 몇 개일까요? 거울은 스와치 네 개. 이건 그냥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구름 같고 예쁘다. 어, 너무 귀여워. 이게 펠트 꽃이구나. 진짜 꽃이 아니라. 너무 귀엽죠? 색깔 보세요. 유리 화병이라서 너무 귀여워. 어, 저는 이 흰색이 너무 예쁘다. 아, 이게 끝이네? 자, 일곱 가지 들어가 있나봐요. 모아놓으니까 굉장히 예뻐요. 에이스 쿠키예요. 자, 요것도 색... 아, 뭐야! 뭐야, 너무 귀여워. 에이스만 있는 게 아니었잖아. 난 당연히 에이스만 있을 줄 알았는데 에이스가 아니라 제크도 들어있어요. <laughs> 초코맛이랑 이건 이름을 모르는 그 슈퍼에서 파는 그거 아닌가? <laughs> 어, 이거 민트 맛도 있고 보라 색깔도 있고 그리고 이 제크도 이렇게 민트색도 있어요. 너무 귀엽잖아. 이거 초코 쿠키 너무 맛있겠다. 초코 에이스. 약간 머랭 쿠키 같아 보이기도 하고 얘 너무 귀엽다. 그 장난감 과자의 집 만들 때 너무 재밌겠다. 자, 그 다음에 에스테틱 러그. 어, 얘는 생각보다 되게 작네요. 이 에이스만한데. 어, 얘 근데 스와치가 굉장히 많은데요? 열여섯 개. 오, 뭐야. 특이한 거 많네? 딸기가 빠질 수 없죠. 오, 너무 깜찍해. 이거 약간 피크닉 매트 같아요. 이런 체크 무늬, 젖소 무늬, 지렁이 무늬, 꽃 무늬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스와치가 있어요. 이름이 특이해요. 국수 양초. 일곱 개의 스와치가 있는데 이거 진짜 특이하게 생겼더라고요. 아, 이 지렁이 같은 게 카페트에도 있었잖아요. 카페트 바-, 여기 밑에 깔려있잖아. 거기서 온 거구나. 다 일관성이 있네. 자, 이렇게 일곱 개. 호박빛 광채. 이거 원석. 이 비싸요. <laughs> 어, 너무 예쁘다. 소금 광석. 색깔이 너무 예뻐. 이거는 이제 여덟 가지 색상이 들어가 있는데 예쁘죠? 모아놓으니까 엄지손가락 같아. 그다음에 전자제품에 두 가지 있는데 이렇게 한 방에 보여드릴게요.
자, 색깔 변화에 따라서 이, 저 이젤이랑, 아, 이젤에 올려놓은 거구나. 토끼가 아니라. 아, 난 토끼 모양인 줄 알았는데 이젤이네요. 이젤 위에 올려놓은 거다. 어, 귀엽다. 그래서 터치펜이 있구나. 아, 여기 보면은 이 키패드도, 키보드 패드도 계속 무늬가 바뀌어요. 꽃무늬도 있고, 젖소도 있고, 그리고 체크 무늬도 있고, 그래요. 어, 귀엽다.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 붐 블록스. 요거는 스피커겠죠? 되게 귀여운 연필이랑 자, 그리고 스피커 두 개, 공책 세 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색상이, 얘는 근데 나무 색깔도 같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뭐 인테리어 하기 좋겠어요. 아홉 개! 애매하게 들어가 있네요. <laughs> 여덟 개 아니고 열 개 아니고 아홉 개. 그럼 전자제품도 뭐가 있네? 아! 아니, 휴지통이 전자제품이란 말이야? 자, 이 휴지통 전자제품입니다. 페달을 눌러주세요. 휴지통. 디자인이 귀여우며 실제 작동하지는 않지만, 아, 뭐야. <laughs> 누르면 딸깍하고 열릴 것 같은 풋 페달이 달려있습니다. 작동 안 하는데 왜 넣어놓은 거예요? <laughs> 진짜 웃기다. 자, 여기 이제 고양이 들어가 있어요. 고양이랑 젖소 팬더, 콜라, 어? 라임맛 사이다? <laughs> 뭐 캔 모양 같은, 이게 캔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콜라 같은 게 들어가 있네요. 이 옆에 보면은 꽃이, 꽃장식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섬세한, 이런 거 이제 별로 안 비싸 보이지만 비싸요. 그리고 옆에 꽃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아, 너무 꽃무늬 싫다 하셔도 이런 깔끔한 하얀색, 검은색 있기 때문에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스텔 팝 키트 였고요. 그 다음 이번에는 장식 쪽에 들어가서 일상생활 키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보면은 어, 이거 먹던 거라서 오, 굉장히 지저분해요. 커피인지 초코인지 먹었나봐. 막 흘리면서 먹었어요. 그냥 이렇게 생컵도 있고 생 머그도 있고 이렇게 흘린 것도 있고, 목마른 보온병. 아, 이게 보온병이었군요. 헬스할 때 단백질 타먹는 그거라고 생각했는데 귀엽죠? 아, 애들이 너무 소품이 아기자기해가지고 아, 너무 귀엽네. <laughs> 그다음 다이어리. 일단 적는 습관 수첩. 이거 이제 육십 다이어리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봐, 미쳤어. 너무 귀여워. 가죽이야. 가죽 다이어리 또 되게 비싸다고요. 햇빛이 세서 그런지 좀 밝은 색깔은 색이 날라가네. 아, 요거는 스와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개 스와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머그잔 트리오. 요거는 이제 세 개 세트로 컵 이렇게 꼭 컵 홀더처럼 모아놓는 사람도 있어요. 싱크대 안 갖다 놓고 맨날 그렇게 책상 옆에 갖다 놓는 사람들 있어. 그런 사람들을 위한 잡동사니 컵 세 개 세트입니다. 어, <laughs> 다양하게도 먹었네. 커피도 마시고 뭐 티도 마시고 아주 꼴불견이에요. 설거지 제때제때 하라고. 캔모자. 아까 전에 그 설명에 스토리텔링 하기 좋을 거라고 뭐 그런 식으로 써 있었는데 정말 요것만 봐도 스토리가 막 떠오르지 않아요?
힙합을 좋아하는 약간 힙찌리 그런 느낌. 일상도구 팩은 스와치가 그렇게 많진 않다. 다 아이템이 짜잘짜잘 해가지고 그런가 본데요. 얘는 일곱 개. 그 다음에 코인 옥타곤 시몰레온 팔각 아레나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거 너무 귀여워요. 현실 시몰레온이잖아. 되게 쬐끄맣고. 이 밑에 깔린 건 뭐예요 근데 그럼? 빌 이런 건가? 청구서? 동전이 세 개네. 금색, 은색, 동색 이렇게 세 개네. 잡지더미. 이거는 모스키노 팩에도 조금 있긴 있는데 자세히 보면 바코드도 찍혀있다? 파이, 게임 잡지, 아 망원경? 뭐 천문학 그런 것 같고, 이거는 우주? 자연. 어, 되게 되게 많은데? 되게 다양하게 있다. 관심사에 따라서 잡지를 선택할 수 있네요. 스와치 열세 개. 그리고 기억 도우미 메모장. 나 이것도 너무 귀엽더라고. 이 노트 메모장이랑 어 낙서도 돼 있어요. <laughs> 어 귀여워. 그리고 이거 떡 메모지? 이렇게 있어갖고 어 이렇게 메모 들어가 있는 거 너무 귀엽다. 센스 있어. 여섯 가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장신구 마을. 이 상자가 뭔가 했더니 약간 어린 왕자 같은 거네요. 이 상자를 열면 장신구가 있다. <laughs> 착한 사람한테만 보이는 그런 장신구. 장신구 함이래요. 여덟 가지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 휴대용 간식. <gasps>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 휴대용 간식 상자 이런 거 너무 좋아해. 초콜릿이랑 콜라, 과자 두 봉지인가? 아, 프링글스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조금 부실하네. 이거밖에 안 나와? <laughs> 좀 더 많이 먹어. 바 초콜릿 두 개? 저 길쭉한 거는 뭘까요? 빼빼로? 약간 그것도 과자인가 아니면 초콜릿인가 그런 것 같고, 콜라, 캔 콜라 들어있는 애도 있고 전병 있는 애도 있고, 그리고 작은 상자 과자랑 두 가지 봉지 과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루기 장인 잡동사니 상자. 아, 이거 난데? 이거 택배 상자 한 번에 안 버리고 모아놓는 사람 귀찮아서. <laughs> 여기 근데 잡지도 들어가 있어요. 이 속에 아까 전에 우리가 주문했던 그 잡지인 것 같은데 맞죠? 막 타르트랑 체스랑 아까 주문했던 그 잡지 그대로 갖다 버리나 봐. 다 봤다 이거지. 그 다음에 안경, 안경! 안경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런 거 이제 침대 옆에다가 놔두면은 딱, 아, 쟤는 안경 쓰는 사람이구나. 요거 스토리가 되잖아. 열 가지 스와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신선도 보장상자. 요거 정말 괜찮더라고요. 이 신발 예쁘지 않아요? 어, 신발 끈도 있네. 포장지? 그것도 되게 섬세하게 들어가 있고, 신발 자체는 좀 인천공항 키트에 있는 신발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자, 얘는 스와치 일곱 개. 이 신발 끈까지 들어가 있는 게 너무 귀여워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신발을 어떻게 저기 공중에 올려놓은 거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 근데 정품 보증서도 들어가 있고 짭은 아닌가 봐요. 그 다음에 protector. 이거는 보관함이래요.
아, 여기 이제 보물상자, 어린 시절 추억상자 같은 건가 보다. 저도 이런 게 있었는데 다 갖다 버렸어. <laughs> 갑자기 너무 지저분해 보여가지고 다 갖다 버렸어. 여기 되게 옛날부터 모아진 거라서 카세트 테이프 있고 편지 같은 거 있고 뭐 그런 거 같아요. 근데 정리를 잘했다. 속에 다 박스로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의도가 담긴 비컨 운동 세트. 요가 매트랑 캐틀벨 세트인데요. 얘는 스와치가 아홉 개. 요가 매트랑 캐틀벨 귀엽죠? 어, 무늬 있는 것도 있네. 귀를 위한 암브로시아 헤드셋. 이 헤드셋은 이 모자랑 같이 놔둬볼까요? 요새 또 헤드셋이 다시 유행이잖아요. 그런 유행에 발맞춰 나가는 게 아닐까? 여덟 가지 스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창의적인 태블릿 컬렉션. 뭐 연필이랑 머그도 주는데 작동하는 애는 아닌 것 같죠? 얘는 색상 네 개입니다. 그 다음에 상자 안 헬스. 이렇게 수건이랑 텀블러, 그리고 일 킬로그램짜리 아령 이렇게가 상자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은은한 서빙 메이크업 세트. 요거 귀엽죠? 옆에 잘 보면 파우치도 있고요. 똥퍼프도 들어가 있다? <laughs> 너무 귀여워. 그리고 요거 파운데이션 찍어 바를 때 저거 뭐라 하죠? 스펀지? 그거까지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섬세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주얼리 진열대. 요것도 굉장히 귀여운데, 오, 무슨 집에서 이렇게 한단 말이야? 가게 꾸밀 때 좋겠는데요? 집에서 진짜 이렇게 정리한 사람이 있다고? 보면 귀걸이도 다 모양이 다른데요? 아니구나. 하나만 드랍 귀걸이고 나머지는 깃털이고 팔찌 있고 반지 있고 목걸이 있고 뭐 다 있네요. 목걸이도 생긴 게 다 다르다. 인생은 체스처럼 체스 키트. 자, 체스가 약간 심즈에 되게 많지 않아요? 이렇게 체스판 위에다가 책이랑 뭐 체스 관련된 거를 정리해서 내놨어요. 얘는 스와치가 다섯 개밖에 안 되는데, 아, 그리고 아까 전에 여기 그 여기에도 체스 있었잖아요. 요거 이렇게 같이 놓으면 되겠다. 안경이랑 시계 세트인데 얘 스와치 좀 많다. 열 개. 근데 저 종이는 뭔지 모르겠어. 스케줄표인가? 달력? 달력이라기엔 너무 날짜가 조금인데 스케줄 일정표인가? 그리고 시계만 따로 있는 것도 있습니다. 요것도 스와치가 열 개나 돼요. 보석상 만들면 딱이겠다. 이거 시계도 있고 옆에 아까 전에 그 주얼리 세트도 있고 시계 색깔도 되게 다양한데요? 그 다음에 대망의 휴대폰과 열쇠. 이거 정말 제가 가지고 싶었어요. 너무 귀엽지? 휴대폰도 그 심즈 휴대폰이랑 똑같아. <laughs> 어, 열쇠 키링도 너무 귀엽다. 딸기, 곰돌이, 프리저 버니? 그것도 있네. 이제 벽에 붙이는 장식들만 남았는데요. 후크형 선반 보관대. 이건 아까 그 딸기 키트에서도 있었던 거랑 비슷한데 여섯 가지 색상이 있네. 이렇게.
가방 트리오 요거 귀엽더라고요. 가방이 사실 심지어 그동안 부족했다. 가방 진짜 많이 없었거든요. 근데 요거 잘 쓸 것 같아. 근데 스와치가 별로 없네요. 다섯 개. Ball and cap display. 이거는 솔직히 제 스타일은 그닥 아니에요. <laughs> 나는 공을 벽에다 놓고 싶진 않아. 요거는 일곱 개의 스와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낚시의 추억. 낚싯대를, 어머, <laughs> 사진 너무 귀엽다. 저는 이거 낚싯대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거 사진이랑 세트더라고요. 어머, 사진이 유명한 낚시꾼들이신가? 어, 되게 많아. 뭐야? 아, 다른 사람 같은데? 아, 사람이 아닌 것도 있다. 저거 찍느라고 또 하나하나 스크린샷 찍었을 거 아니에요. 낚시 시켜가지고. 그거 생각하면 너무 귀엽다, 제작진들. <laughs> 물고기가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이거는 그 낚시가 취미인 사람들 방에 꾸며놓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장식이고, 이게 끝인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여기 일상생활 잡동사니 이렇게 보니까 너무 조그맣고 귀엽다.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여워. <laughs> 만약에 제가 둘 중에 하나만 산다 그러면은 저는 잡동사니 살 것 같아. 아닌가? 아, 얘도 예쁜 것 같긴 한데 요거 마음에 든대. 요거 마음에 들고 <laughs> 아, 얘, 아 그래. 모르겠어요. 그 우리 심들 성격에 따라서 좀 세세하게 스토리를 짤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이쪽이 조금 더 끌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어떤 게 더 끌리는지 알려주시고요. 이제 키트는 오천오백 원씩입니다. 그럼 바이.